자, 오늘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는 그 준동사 중에 누구? 준동사 중에 뭐였을 때 ing와 pp가 나왔을 때 뭘 찾는 걸 들어갔지? 이거에 이게 뭐였습니까? 지금 우리가 첫째 파악한 게 뭐였어? 준동사 밑줄이면 이것이 뭐인가 아닌가? 동사인가 아닌가? 그 아닌가를 우리는 수식어라고 하겠죠. 그 수식어를 아는 순간 근데 그 수식어가 뭐였다? Ing와 pp였다라는 거였죠. 그럼 ing와 pp는 뭡니까? 한 번 더 확인해 봅니다. 분사지요. 그렇죠? 그러면 이 분사는 문장 구성에서 니네는 무엇을 찾을 거냐 있는 거지. 그치? 그럼 분사를 찾을 때 제일 먼저 포인트가 그러면 분사는 뒤에 명사 앞에 올 수도 있고, 그치? 두 번째, 분사는 명사 어디에 올 수도 있어? 뒤에 있을 수도 있어. 그치? 그건 분사 위치겠지? 그런데 분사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 외에 문장을 수식해주는 거 우리는 뭐였어? 분사 구문이었지. 그럼 분사 구문은 어떻게 생겼었어? Ing하고 pp 오고 주어 동사 있고 아니면 명사가 있긴 한데 동사가 아니라 ing, pp가 오고. 왜? 구니까 주어 동사 쓸 거고. 네 번째 뭐였죠? 접속사 있고 ing, pp 있고 주어 동사 있고. 그 다음 또 분사구문 어떻게 생겼었죠? 주어 동사 있고 병렬구조 분사구문은 ing하고 pp 이렇게 왔었죠. 혹시 주어 동사 있고 명사 있고 ing, pp 이렇게 올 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with 부대 상황이었으니까 주어 동사 있고 누구 있고 with 있고 명사 있고 ing, pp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확인해야 되는 건 뭐였어? 항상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였지, 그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분사를 얘 ing, pp 결정한 건 누구? 명사. 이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의미상의 동사니까 얘와 얘를 결정해서 뭐뭐 하는 능동의 의미가 올 때는 뭘 썼습니까? Ing를 썼지요. 왜? 능동의 의미니까. 근데 그 명사와의 관계가 뭐뭐 되는 수동의 의미일 때 뭘 썼어요? PP를 쓰겠죠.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단 수동의 의미라고 할지라도 remaining 이런 것처럼 자동사 출신일 때는 뭘 써야 됩니까? Ing를 쓰는 거지. 여기까지가 이제 포인트예요. 그래서 분사와의 명사. 그 다음은 ing, pp인데 뒤에 조동사가 있어. 그럼 분사구문이니까 문장의 주어를 찾아요. 그런데 명사 앞에 누가 있어? Ing 앞에 명사가 있으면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다. 접속사하고 ing pp야 문장의 주어를 찾아라. 분사구문을 파악하신 순간 뭘 찾아라? 문장의 주어를 찾아라. 여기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명사 없으면 요거겠죠. 요거겠죠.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서 능동과 수동의 의미를 결정하면 된다가 이제 먼저 시간에 준동사 중에 분사의 성질이었지. 그럼 오늘은 뭐다? 오늘 들어가야 되는 건 준동사 중에 두 번째 명사 파트죠. 그치? 준동사 중에 명사 역할을 하는 동명사와 우리는 이번에는 명사와의 구별을 해보자. 동명사와 명사다 그러면 이거의 공통점은 명사겠지. 명사니까 둘 다 무엇을 가지고 있다? 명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얘네의 명사적 성질이라는 건 뭐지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또 어디 뒤에 쓰인다? 전치사 뒤에 쓰인다가 명사적 성질이겠지. 그럼 얘네가 가지고 있는 그러면 얘네 공통점은 명사적 성질이야. 그럼 얘네 둘의 차이점 뭐죠? 차이점은 동명사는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가 차이점인 거지. 그렇다면 두 번째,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무엇으로 판단을 한다는 거지, 동명사가. 그러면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는 누구밖에 없어? 동명사인 거지. 명사적 성질은 그래 명사, 동명사 둘 다 되겠지. 그러니까 그 이 둘의 답을 결정하는 건 뭐겠습니까? 동사적 성질이겠지. 그러면 동사적 성질로 파악하는 제일 먼저 우리가 파악할 때 명사 쓸래, 동명사 쓸래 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은 뭘로 판단합니까? 이 앞에는 판단할 수가 없는 거지. 왜? 앞에만 전치사가 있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도 쓸 수 있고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도 쓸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런데 그러면 얘네 명사, 그러면 동명사가 가진 동사적 성질은 뭡니까? 뒤에 뭐가 올 수 있다? 부사도 올 수 있어요. 명사 뒤에 부사 와요? 못 와요. 그럼 부사 성질이 뭡니까? 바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부사 성질이겠지. 그치요? 응. 부사도 올 수 있어. 근데 그 둘을 결정하는 건, 그럼 명사가 쓸 수 없는 건 뭐야? 그 뒤에 명사는 뒤에 명사를 쓸 수 없다. 그러나 동명사는 목적을 받을 수가 뒤에 뭐가 있다? 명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명사와 동명사를 구분해라 그러면 우리는 뭘 확인합니까? 뒤 단어를 확인한다가 첫 번째 포인트였죠. 요건 이제 동사와 명사의 속성을 물어볼 때 풀어오는 거지. 그럼 두 번째, 그러면 동명사를 물어봤을 때는 우리는 무엇을 판단해야 되는 거죠? 첫째는 명사와 동명사를 물어봤을 때고, 이제 동명사를 봤을 때는 동명사는 뭘 갖고 있다? 시제를 갖고 있다. 시제를 갖고 있다. 또 뭘 갖고 있다? 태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시제를 갖고 있다. 뭐 이런 거죠. He is proud. 그는 자랑스러워요. 뭐를? 아, 부자인 거. 그러면 being rich야. 그러면 이 ing 썼다는 건 문장의 시제와 동일하다.
근데 그 당시에 then 그때 이렇게 치자. 그럼 얘가 부자인 거야, 부자였던 거야? 부자였던 거겠죠. 자랑스러운 시점은 현재지만 부자였던 건 그 이전이었으니까 뭘 썼습니까? Having been이라는 완료 동명사를 썼다는 거죠. 그래서 해석도 부자였던 걸 자랑스러워한다. 문장이 시제와 일치하지 않을 때 뭘 쓴다? 완료를 쓴다는 거죠. 그럼 태라는 건 뭘까? 태라는 거 예를 들어서 without 다음에 칭찬하지 않고 그럼 뭘겠습니까? Praising이라고 하죠. 그런데 만약에 칭찬받지 못하고 하면 뭘 써야 됩니까? Being praised를 쓰겠죠. 그럼 이거 뭘 해석해야 돼요? 아, 얘 의미상의 주어가 능동인 관계가 능동인가 수동인가를 판단하겠지. 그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쓸까요? 예를 들어서 그는 자랑스러워해. ing 앞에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어. 그럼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였습니까? He였죠. 근데 이번에는 그가 아니라 그의 부모가라고 쳐보자. 그럼 여기다 뭘 써줍니까? His parents를 써주겠죠. 그러니까 동명사는 시제가 있고 태가 있고 뭐가 있다? 의미상의 주어가 존재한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뭘 써줍니까? 소유격이죠. 보통 명사일 때는 뭘 써줍니까? 그냥 명사 그대로 목적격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대로 his parents 바로 동명사 앞에 바로 썼지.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였듯이 동명사도 뭐가 존재한다? 의미상의 주어. 우리 분사 의미상의 주어 뭘 썼습니까? 그대로 명사 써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분사구문 만들 때 주어가 다를 때 뭘 사용해라? 그대로 놔둬라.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였죠. 그래서 동명사를 볼 때는 시제하고 태하고 의미상의 주어를 확인한다가 포인트였죠. 그래서 이제 책을 잠깐 보시면 요걸 잠깐만 보세요. 보시면 보세요. Development는 명사고요. Developing은 동명사잖아요. 그치? 선택을 뭘로 물어봤다? 명사와 동명사죠. 그럼 보세요. for라는 뭐가 있어요? 왜 안 나올까요? 노랭이 싫은가 봐요. for라는 뭐가 나와있죠? 전치사지요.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도 가능하고 동명사도 가능해. 근데 선생님 동명사, 동명사 뭐면 이건 아닌데 뭘 보라 그랬죠? 뒤에 단어 품 잘 보라 그랬지? Cooperative skills. 전치사 그럼 필요 없죠. 뭐가 있어요? 명사가 있지요. 이 명사를 받는 건 뭐겠습니까? 동명사겠죠. 왜? 영어는 그래서 해석할 때도요. 명사 나오고 명사 나오면 여기는 이렇게 끊으셔야 돼요.
왜? 여기는 뭐가 생략이 돼 있다? 접속사건, 접속사건, 관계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단위로 끊어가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특별한 전치사가 없을 때는 명사 바로 뒤에 명사를 쓸 수가 없다. 복합 명사를 제하고 쓸 수 없기 때문에 뭘 이용합니까? 전치사를 이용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준동사 뭘 갖고 있어요? 동사 성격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건 부사는 원래 꾸며주는 게 뭐예요? 동사, 형용사, 부사죠. 부사는 명사 꾸며줄 수가 없어요. After looking for 도움을 요청한, 절망적으로 요청한 후에 보세요. Looking 동명사예요. 그럼 절망적으로라는 건 처절하게 앞에 부사가 꾸며줬지요. 이게 왜 가능하다? 얘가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얘기가 되는 거지. 분명히 다 지웠는데 안 넘겼지. 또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뭐냐면 이거는 그냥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보통 seem to부정사였죠? 그쵸? 이거 뭐예요? 그는 불을 꼈어. 방에 들어왔을 때 분사구문이죠. 그쵸? 그럼 뭐의 위험이 있다? 기차를 놓칠 위험이 있다. 요거는 of 동격과 같은 전치사 뒤에 동명사일 거고. 여기 보시면 to have pp, having pp죠. 이건 뭐예요? 그죠? to부정사와 to부정사와 동명사 한 번에 놓은 거예요. to부정사와 동명사 한 번에 놨는데 to부정사, 동명사 시제, 문장 시제와 같은 거고 이건 뭡니까? 완료죠. 완료부정사, 완료동명사. 예를 들어서 그죠? to부정사, 동사 시제는 그는 걱정하는 것 같다. 문장의 시제와 일치한다. 그는 거짓말을 했던 것 같다. 완료를 쓴다는 건 to부정사를 쓰던 동명사를 쓰던 문장의 동사보다 그 이전을 얘기할 때를 쓰는 거야. 그걸 우리는 완료로 쓰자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이게 현재니까 거짓말 했던 것 같다. 과거면 대과거인 거예요. 그렇죠? 그는 후회한다. 뭐 하지 않은 것을 다이어리를 쓰지 않았던 것. 동명사 뒤에 뭡니까? 부정이 되고 시제니까 지금이 후회하는 시점이 아니라 과거에 하지 않은 거가 되죠. My father having left a lot of money behind. 보세요. 앞에 having left 앞에 명사 있죠? 그럼 얘가 뭡니까? 의미상의 주어죠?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 아버지가 남겼어. 많은 돈을. 우린 일할 필요 없어. 짱인데, 그쵸? 가장 부러워하는 사람인데요. 그렇죠? 이런 거 부러워하면 안 됩니다. 그쵸? 근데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럽죠.
그래서 아마 이거 to부정사와 ing 받는 부분은 우리가 여러 번 했으니까 요건 그냥 넘겨갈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1번 수열.
중국에서 황제한테는 페인트를 하는 게 별로 희귀하지 않아, 드물지 않았는데 맞아요?
Has never been rare. 뭐였다? 희귀한 일이?
아니.
아니었다. 결코. 드물지 않았다. 누가? Emperor가 의미상의 to하고 for하고 to 나오면 그냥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to부정, 니네 외웠단 말이야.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플러스 목적격. 그러면 직독할 때요. 직독할 때 끊어서 rare하지 않았어 결코. Emperor가 페인트하는 게 이렇게. 응. 왜? Never rare니까 결코 rare지 흔한 일이 아니었다는 거지. 그냥 흔한 일이었어. 그쵸? 그러나
하지만 어떤 한 왕이 너무
응. 딱 보니까 뭐가 보여? So 대시 보이죠, 이렇게.
너무 그림 그리는 거에 빠져 있어서 그, 그 북쪽의 송나라 전체가 그것 때문에
송나라는 여겨졌다. 걔 때문에
그것 때문에 몰락.
망했나 봐. 그러면 여겨진 것 시제는 is thought인데 망한 건 뭐여야 되니까 그 이전이니까 완료겠죠. 지금 얘기했죠. 지금 이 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법이지만 우리 지금 뭐 연습하는 거야? 직독직해. 끊어가는 훈련을 지금 최대하셔야 되고 어떻게 우리가 문법을 배워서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으면 니네가 직독할 때도 주어 동사처럼 중국에서는 결코 한 일이 아니었어. 뭐가 뭐뭐 하는 것이 그런 working이 너무 빠졌어. Painting에. 그래서 전 송왕조가 여겨졌지. 망했나 봐. 걔 때문에. 그럼 쓰는 것도 이렇게 말하는 것도 읽는 것도 이렇게. 2번.
대학 생활은 바쁘다. 되게 많은 demands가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어디에? 스케줄에 너무 많은 것들, 요구사항들.
클럽이나 친구나 파티 같은.
그렇지. 이런 거 필요한 것들, 그쵸? Demands가.
그거는 아마 어렵게 만들 수 있다.
여기 동사죠. 이 demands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어렵게 만들 수 있어.
너가
너의 뭐에?
강제 의무적인 일을 수행하는데.
그러면 뒤에 뭐 있어요? tasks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이거를 수행하는 이렇게 오겠죠. 그렇죠? 왜 보세요? Your 뭐가 나와 있어? 소유격 나와 있지. 소유격 뒤에는 뭘 쓸 수도 있고 명사 쓸 수잖아. 그러니까 누구도 쓸 수 있겠어. 동명사. 소유격 뒤에 명사가 오고 동명사가 오는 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지. 그러면 명사와 동명사의 차이는 동명사의 유무가 되겠죠. 됐습니까? 남지우?
중요한 피드백은 자주 우리를 이끈다.
무엇으로?
파괴적이고 부정의 행동을 만족하도록.
이제 보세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럼 일단 to가 있잖아. 그럼 이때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누구예요? Us겠죠. 우리가 얘네를 실행하도록 자꾸 하도록 시키는 거야. practice는 하는 거야. 하도록 파괴적이고도 부정적인 행동을 하게 해. 근데 그건 말이야. 이렇게 그냥 가세요. 그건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거든 not only A but B겠지요. 뭐뿐만 아니라 우리 일뿐만이 아니라 전체 organization의 어떤 그 건강에도 영향을 주더라 이거죠. 관계대명사 할지라도 어떻게 하라? 선행사를 집어넣어서 직독으로 풀어내라. 그래야 빨리 가신다. 끊어가는 거 보세요. 됐어요? 오케이. 아, 그럼 또 넘어가야 되는데. 자, 한 번 넘어갈까요? 오케이.
초음파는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소리 음파를 산란시킨, 네. 물체 몸 안에서 음파를 산란시켜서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아우, 말이 어려워요. 그냥 가봅시다. <laughs> 지금 지우리가 하면서 엉켰지, 그치? 네가 하면서 네가 뭔 말인지 알아? 왜 어려운 말을 써서 그래? 가장 우리는 나는 어려운 말 못 써. Ultrasound는 만들어낸 내 이미지를 어떻게 소리를 튕겨내서 bouncing 몰라? Bounce bounce 이거 튕겨내는 거지 뭐. Sound wave를.
어디에서? 물체에서. 몸 안쪽에 있는 물체에서. 소리를 튕겨내며 반사함으로써 뭘 낸다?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그런데 그 picture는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가 만들어지면 picture가 만들어지는 거지. 뭘 이용해갖고? 반사되어진 음파를 가지고. 그럼 여기는 전치사 by가 있으니까 뭘 썼겠습니까? 동명사 썼어요. 왜 썼어요? 웨이브 때문에 쓴 거죠. 이렇게 연결되겠죠. 오! 오케이. 내용 이어가기. 근데 내가 한 말은 내가 이해가 가야 한다. 그런데 단어 하나하나의 뜻에 기존의 한글이 아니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
르네상스 예술가들은 그림을 개혁했다. 그들은 그림 속 물체가 사실적으로 표현되길 원했다.
그렇지. 그럼 얘 의미상의 주어는 누구야? Object지. Object가 표현되어지는 거지. 정확하게. 너 이게 왜 사실적으로 해? 정확하겠지.
아,
니네 이거 배웠죠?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뭐와 같다? 부사와 같다. accurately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그럼 딱 기억나. 그럼 딱 잡혀. 르네상스에는 이 앞에 깔 뭐가 아니었어? 사실적이 아니야. 정확하지 않고 추상으로 그렸나 보다. 르네상스 시대는 뭐가 일어났는데? 리폼이 일어났는데 그건 뭐였다? 물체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거였다. 그럼 내용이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
방 온도에서 유지되었기 때문에 이 와인은 가장 소비되기 좋다.
그렇지.
5일이네.
5일 이내에 먹는 게 가장 좋다는 거지. 뭐한 5일 이내? 병뚜껑이.
열린
병이 봐라. 열렸어, 열려진 거야. 열려지는 거겠지. 그쵸? 그럼 이제 여기서 PP가 온 이유는 뭐야? This red wine. 여기 뭐 생략이 돼 있어? Being이요. 그러니까 PP예요. 그냥 PP잖아요. 아까 분사구문잖아. PP 좀 뭐 찾아라? 문장에 주셔라. Red wine이 room temperature에 보관되어 있었어. 방온도라고 하지 마세요. 자꾸 요거는 2학년의 포인트 필요한 말을 자꾸 영어로 읽어버려. 빨라져. 이거 영어로 읽는다 문제 돼, 안 돼? 안 되지. 방온도라고 할 때 어색함, room temperature, 뭐가 안 어색해?
Room temperature가 안 어색하죠. 이걸 방온도라 그래 보세요. 조금 말이 조금 잘못하다간 꼬일 수 있어. Room temperature로 보관된 레드 와인이 아, 가장 잘 소비가 되어지는 거야. 뭐, 그치? 5일 이내에 소비가 잘 되어진다. 어떤 일 전치사예요. 그럼 잘 보세요. 선생님, 왜 동명사인가요? 분사가 오픈된 opened 써도 되는데 왜 여기서는 굳이 ing를 써야 돼요? Opened 쓰면 안 되죠. 왜? 뭐가 보여요? 전치사 보이죠? 전치사 뒤에 뭘 써야 돼요? 명사, 동명사잖아. 그러면 bottle은 뭔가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빈 bottle이 열린 지 5일 이내에 최고로 소비되어진다 하게 되겠죠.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바로 전치사, 동명사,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떨어지겠지. 그리고 무진장 중요한 거예요. 니네 2학년 때 이거 문장 끊어가는 거 내가 해석한 말 내가 이해하기. 그 다음.
강하고 연성 있는 종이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식물 재료들은 복잡한 과정을 겪어야 한다.
그렇지. 플랜트가 얘가 주어겠죠. Plant material이 주어겠죠. 그럼 얘가 뭐예요? 강하고 flexible한 시트로 만들어지기 위해서겠죠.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겪어야 돼. 이거 보세요. 수동으로 안 쓰나요? Undergo 자동사예요. 겪다. PP 쓰면 안 되겠죠? 겪어, 겪다. 뭐를 복잡한 과정을 이렇게 떨어지겠죠. Next.
만약 내가 서고에서 책의 위치를 알 수 있다면, 그리고 그거는 빌려진 기록이었다면,
빌려진 거겠죠. 그쵸?
너는 아마 요청할 것이다. 그 사서 선생님한테 그를 찾아달라고.
찾아야 된다고 요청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보자. Locate를 여기에서 더면 찾을 수 없거나 기록이 없어. 잘 보세요. 봐봐. Of야. Of니까 뭘 써야 돼? 동명사 써야지. 그런데 문장의 시제는 지금 현재인데 그 전 없어. 없는 게 현재야. 그럼 빌려간 건 이전이겠죠. 그러니까 뭘 썼습니까? Having been borrowed 완료 수동이 쓴 거죠. Having pp는 뭐야? 능동이야. 다시 having pp는 뭐야? 능동이야. Having pp의 수동은 뭐야? Having been pp가 되겠죠. 그럼 얘는 뭐예요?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없으면 틀리죠. 왜 틀릴까요? 문장이 주어는 넌데 빌려간 건 뭐예요? 책이잖아요. 그래서 소유격. 보통 명사는 명사 목적격 쓰지만 인칭대명사는 아직까지 소유격을 많이 쓰지요. 됐습니까?